이해찬 대표님께서 먼저 말씀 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최기영 장관님 반갑습니다. 예. 축하의 말씀도 드리지만 또 위로의 말씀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장관님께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 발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분야에서 아주 세계적인 역할을 많이 해오신 분이라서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30년 가까이 학교에서 연구도 하시고 인재 양성에 매진해 오신 교육자로서 기대가 또 많이 있기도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작년 여름에 사시는 아파트 경비실에 자비로 에어컨을 달아줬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laughs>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부럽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는 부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문성을 발휘해서 국가 연구개발 혁신을 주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국무총리 할 적엔 정보통신부하고 과기부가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래도 과기부는 규모가 커요. 근데 지금은 두 개 합치니까 아주 큰 기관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일본 경제 보복이 벌써 이제 두 달을 넘어서다 보니까 대비하는 게 중요한데, 다행히 우리 기업들이 준비를 차분하게 해가는 것 같아요. 현장에를 제가 여러 군데를 다녀봤는데 일부 중요한 세 개 품목 중에서 두 개는 이미 거의 대체가 됐고, 하나도 이제 일본도 우리한테 안 팔으면 팔 시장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우리한테도 이제 1년치는 말하자면 보장을 해준 셈이죠. 그래서 아주 급박한 위기는 이제 넘어간 것 같은데, 앞으로 소재 개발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이 산자부하고 과기정통부가 역할을 많이 이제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1년에 R&D 비용으로 2조, 그 분야에 2조씩을 쓰도록 이제 예정돼 있는데, 나중에 정부하고도 협의를 해서 특별회계를 따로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마다 예산 배정하려면은 여러 가지 늦어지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기재부하고 얘기를 해서 차라리 그 소부장 특별회계를 따로 하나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과기부하고 그 산자부가 같이 활용하도록 그런 걸 지난번 잠깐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이번 정기국회 끝나고 나면은 그 발족을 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뭐 축하 인사와 함께 덕담 그리고 정책적 당부 말씀까지 해주셨는데요. 간단히 인사 말씀 겸 답변 말씀 주시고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해찬 당대표님 좋은 격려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이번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게 좀 말이 쉽지가 않아요. <laughs> 예, 저도 아직 좀 덜 익숙한데 앞으로 좀 더 익숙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것을 새로 맡고 와서 이렇게 보니까 범위도 정말 넓고요. 제가 이게 기초과학을 잘 신경을 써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일본 수출 규제 문제가 일단 우선적으로 해결될 문제로 부각이 돼 있고, 밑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연구원도 출연연도 굉장히 많고요. 산하기관도 많고, 거기에 이제 미래 신성장, 혁신성장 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고, 우정 사업도 있고, 그래서 정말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그중에 특히 예산, 일본 수출 규제 관련 소부장 특별회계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게 정말 꼭 필요하고요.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상당히 잘 할 수 있는 분야도 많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연구를 해서 해결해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잘 지원이 되면 열심히 해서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혁신 성장이 중요한데 그 관련해서는 저희가 그 DNA라고 해서 데이터 네트워크 AI, 그래서 그쪽이 가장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고, 우리가 인공지능을 열심히 해서 물론 빅데이터 기반의 인공지능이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면 미래 성장 동력이 아주 잘 준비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기초과학도 열심히 우리가 육성을 해서요. 그거는 좀 더 장기간을 생각하는 그런 분야고, 인류 지식의 지평을 넓히는 그런 의미도 있어서 저희가 기초과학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아마 4차 산업혁명이랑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연결이 돼서 좋은 준비가 될 것 같아서 그 기초를 탄탄히 하면은 아마 제가 맡은 임무는 <laughs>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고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